본 촬영은 관계청의 촬영 허가를 받아 진행하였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가평 홍천 땅N공인중개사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가평군 설악면에 있는 시내 상권에 반짝이는 주택 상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천천히 보시겠습니다. 대지는 삼백구십칠 제곱미터이며 일, 이 층 합하여 건축 면적은 사백삼십구 점 사오 제곱미터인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. 건물 양옆으로는 농지인데 도시계획 지구단위계획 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. 지정되고 시간이 좀 흘렀는데 곧 개발이 되면 아마 건물의 가치 상승은 높아질 거로 보여집니다. 꼬마 빌딩으로는 살짝 크긴 하나 거주하며 관리하시기에 많은 부담은 없어 보입니다. 이 층의 포룸에는 주인이 직접 거주하면서 일 층 상가 네 칸과 이 층 다가구 두 칸을 월세 수익으로 볼 수 있는 설악면 시내 상권에 아주 괜찮은 꼬마 빌딩으로 보여집니다. 상가 앞쪽으로 시내와 근접거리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본 상가 양옆으로 흙을 성토하는 거 보이시죠? 개발의 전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본 건물 앞쪽으로 저 갈색 건물이 행정복지센터 건물이고요. 그 뒤쪽으로 중심 상가권인데 어, 오른쪽에는 아파트, 왼쪽에는 오피스, 중간에는 천칠십 세대의 아파트가 공사 중에 있습니다. 완공 후 입주가 완료되면 소비는 굉장히 늘어날 것으로 보여지고요. 부동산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것으로 충분히 예상합니다. 창문은 시원하게 통으로 돼 있어서 밖을 바라보며 술 한잔 하기 좋은 그런 호프집이었습니다. 쭉 둘러보시겠습니다. 안쪽으로는 이렇게 조용히 자리를 할 수 있는 테이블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호프집 치고는 테이블도 꽤 많고요. 공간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.
오늘 마실 술은 내일로 미루지 말자. 마음에 듭니다. 그 옆으로 일반 소매점과 일반 음식점 두 개의 점포가 더 있습니다. 옆으로 돌아서 이 층으로 올라가는 입구가 있습니다. 올라가서 룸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백일 호, 이백이 호는 건너뛰고요. 이백삼 호 포룸을 먼저 보시겠습니다. 넓은 주방과 방 네 개, 그리고 넓은 거실, 화장실 두 개로 되어 있는 포룸이었습니다. 이사 나간 지 하루 되셨다는데 정리는 되어 있고 벽지는 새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화장실은 보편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었습니다. 투룸과 원룸도 안에는 비슷하다고 해서 영상에 따로 넣지는 않았습니다. 방만 두 개고 하나로 줄어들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매물 현황표 보시겠습니다.